네, 안녕하세요. 최현전입니다. 어, 오늘은 음, 농지연금과 함께 어, 개발 가능성까지 갖춘 농지에 대해서 하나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합니다. 어, 사실은 이 농지는 저희 회원님께서 입찰을 하셨던 물건인데 좀 아쉽게 폐찰은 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열다섯 명씩이나 몰린 이런 농지인데 어, 매입과 함께 칠억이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런 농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낙찰 받으신 분은 사실은 어떻게 활용할지는 모르겠지만 농지연금으로 활용하게 된다면 칠억 정도 이득이 있고 개발 가능성까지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면은 어, 일반적인 수요도 많아질 수 있는 그런 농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농지에 대해서 이미 어, <clears throat> 낙찰은 다 됐지만 우리가 농지를 어떻게 어, 보고 어떻게 분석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 부분을 공부해 보는 시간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시월 십이일에 토요일에 어, 네 시간 동안 농지연금 one-day 특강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 특강을 들으면 농지연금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알 수 있게 될 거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토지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해서 경매, 농지연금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제가 제시를 제안, 어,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노하우, 예를 들면 직장인이나 자영업자가 농업인 되는 방법, 경작협의를 하는 노하우, 농업인이 되는 방법들, 그 다음에 농지연금용 싸고 좋은 농지를 찾는 방법, 경매 사이트에서. 그래서, 어, 실제로 물건을 한번 찾아보면서 어떤 앱을 사용하면서 어떻게 분석을 해 나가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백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 자료도 무료로 제공을 할 거고, 어, 현재, 현재 시점에서 지금 경매시장에서 나와 있는 농지를 한 번씩 다 한번 보면서, 어, 괜찮은 물건이 있다면 같이 그 수강생들과 함께, 어, 분석을 해보고 추천을 드릴 수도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농지연금 준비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이나 토지경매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농업인이 되는 방법을 알고 싶은 자영업자나 직장인들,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무엇보다도 자기 자본 없이 농지연금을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연금은 사실은 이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농지연금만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관건은, 어, 감정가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낙찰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농지를 잘 찾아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찾고, 어, 준비를 해 나가면 자기 자본 없이도 농지연금을 준비할 수 있는지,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시월 십이일 토요일 아홉 시부터 열세 시까지이고 강남역 주변의 강의실입니다. 어, 설명란 댓글란을 참조하셔서, 어, 신청 폼을 작성하시면 제가 따로, 어, 장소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인데, 어, 충남 당진시 송악읍에 있는 이 물건입니다. 그래서 감정가가 십삼억 오천 정도 되는데 최저가가 이십사 퍼센트인 삼억 이천오백 정도까지 떨어진 이런 물건입니다. 가격적으로 엄청나게 큰 물건이죠. 십억, 그러니까 법원 감정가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십억에 해당하는, 어, 차익이 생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원님도 입찰을 하셨고 아쉽게 폐찰하셨지만 낙찰은 전회차를 넘겨서 삼십오 퍼센트인 사억 칠천 정도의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어떤 분이 받으셨겠는데 응찰을 열다섯 명이나 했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명 정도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응찰을 하셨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저희 회원님과 소통을 하면서, 어, 제가 어, 이런 의견을 드렸습니다. 전회차는 넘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만 이 입찰가에 대해서는 본인이 직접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그, 그 회원님께 직접 결정하라고는 이야기 드렸지만 저 자신은 그 전회차를 넘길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회원님께서 사억 이천삼백하고 사억 칠천육백 두 가지를 고민하다가 마지막에 좀 낮은 가격인 사억 이천삼백을 썼는데, 만약에 사억 칠천육백을 썼다면 이 회원님께서 낙찰 받으신 그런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이 농지에 그 입찰자들이 몰릴 거라고 예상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감정평가를 통해서 감정가를 산정을 했을 때 굉장히 큰 수익이, 어, 바로 확정이 되는 그런 물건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욕심을 내도 되겠다라고 제가 판단을 한 건데, 아쉽지만 이게 폐찰이 됐던 물건입니다. 어, 이 농지는 입지를 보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농지인데, 이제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된 이 도로가 접해 있죠. 도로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땅 모양 자체도 굉장히, 어, 네모나게 생긴 되게 좋은, 좋아 보이는 땅 모양 자체가 되게 좋은 물건입니다. 그리고 무슨 빌, 무슨 빌, 빌라, 빌라, 빌라 해서 빌라촌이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진 그런, 어, 지역이고요. 밑에 부분은 밑에 지, 그 지역은 이 아파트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상가도 있고 사우나도 있는 그 도시 지역이죠. 그래서 이 농지는 자연녹지 지역, 즉 도시 지역 안에 포함되어 있는 자연녹지 지역이긴 한데 도시 지역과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있고 주변에는 빌라가, 빌라촌이 형성되어 있다. 그렇다면 이 농지는 농지연금으로서도 쓸 수도 있는 거고, 어, 빌라를 만들어서 빌라 짓기, 빌라를 짓기 가장 정말 좋은 땅이죠. 좋아 보이는 땅이죠. 그래서 빌라를, 어, 그 만약에 만든다면은 그거, 그거 역시도 되게 좋아 보일 수 있는 그런 농지다. 이렇게 보이는 그 입지에 있는 그런 농지입니다. 도로 부분은 이 농지인데, 이 농지와 접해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구거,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국유지이고 구거이지만 활용 자체를 도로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도로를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토지 분석과 공시지가 분석을 해보면 이 농지는 어, 용도지역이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도시지역 안에 포함된 자연녹지 지역인 거고, 공유수가 영 명, 그러니까 문제 없죠. 도로 전면 여부도 문제 없습니다. 좁은 도로가 있고 접해 있고 자동차 진출입이 가능한 세로 가인 그 농지입니다. 그래서 자연녹지 지역이면은 이곳에 건축물을 올리는데도 굉장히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용도 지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공시지가를 보게 되면은 이 지역은 지금 이천 년도 초반에 뭐 만 원 정도 하던 공시지가가 이천십 년도에는 십팔만 원 이렇게까지 올라갔던, 그러니까 열 배 정도씩이나 올랐던, 엄청나게 높게 올랐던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개발 붐이 꺼지면서 최근에까지 거의 한 예를 들면 십 년 정도까지 계속 공시지가가 빠졌는데, 뭐 다행일 수도 있겠지만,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비해서 다시 조금씩 올라가는 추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기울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이제 앞으로 이자율도 떨어지고, 이자율이 떨어진다는 거는 어, 자산의 가치는 상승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농지의 자산 가치는 다시 우상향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아무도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어, 저의 생각으로는 우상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이 농지를 매입하는 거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토지 이용 계획상에서도 보면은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자연녹지 지역에 포함되어 있고, 도시계획에서도 보더라도 지구단위 계획은 없고, 그 다음에 이, 그, 이 밑에 지역, 그러니까 도시 지역의 여러 가지 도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확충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도, 이 지역 도시는 좀 더 커지고 있고, 그걸 위한 어떤 그 빌라 이런 부분들이 이런 지역 중심으로 좀 더, 어, 넓혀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농지는 땅 모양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빌, 일부는 빌라를 한번 만들어 보고 일부는 농지연금으로 쓰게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 저희 회원님께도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이 농지에 대해서, 음, 법원 감정가는 조금 높게 책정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감정사를 통해서 감정평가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십이억 칠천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가치가 실질적인 가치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낙찰가가 사억 칠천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농지연금으로 쓴다면 이 농지는 십이억 칠천의 구십 퍼센트인 어, 십일억 사천이, 어, 그 농지연금으로 쓸 때의 담보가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매입과 함께 칠억의 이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낙찰 받으신 분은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칠억이 이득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지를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월 삼백은 충분히 가능하고 부부 기준으로도 어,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기 때문에 농지연금용으로는 정말 좋은 물건이고, 농지연금이 아니더라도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 농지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입찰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농지는 제가 아무리 봐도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 농지입니다. 이런 모양 자체도 되게 어, 네모나게 생긴 농지이고, 그러다 그리고 감정가가 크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져도 삼억대이기 때문에 그 삼십, 어, 삼십사 퍼센트인 경우에는 사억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까지를 부담하려고는 하지 않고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떨어졌을 때 이제 삼억대가 됐을 때는 이제 대출을 이용하면 자기 자본 일억 정도만 있으면은 이 십, 십이억, 십삼억에 해당하는 농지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 입찰자들이 몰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아무 문제가 없고 감정가가 큰 농지인 경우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기 전에 삼십삼, 삼십사 퍼센트 최저가에서 매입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감정가와 입찰가 사이의 수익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감정가가 십이억 칠천이기 때문에 입찰가별로 우리가 그 계산을 해보면 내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욕심과의 싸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 저희 회원님도 사실은 한 육천 정도를 더 썼다면 사실은 칠억 정도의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그런 물건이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 이거는 뭐 결과론적인 이야기니까, 어, 그런 측면에서 자기 욕심을 어느 정도로 좀 버릴 수 있을 거냐, 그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농취증을 몇 명이나 신청했는지를 확인해 보면 대여섯 명 정도였습니다. 입찰은 열다섯 명이 입찰했지만, 그러면 이 정도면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회차를 넘겨야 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전회차를 넘기는 게 좋겠다라고 제안을, 에, 저의 생각을 전달을, 어, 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낙찰자는, 어, 결국에는 낙찰자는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 기준으로 만약에 우리가 농지연금을 신청한다면 칠억의 이득이 발생을 이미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개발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 농지 하나로 사실은 이 낙찰 받으신 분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부를 큰 자산을 갖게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부럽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있고, 저희 회원님께서 낙찰 못 받으셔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런 물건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분석을 하고 찾아내고, 어, 문제가, 문제 부분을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이 물건이 나의 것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어떻게 보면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물건을 하나 소개시켜 드렸고, 이런 물건들에 대해서 꼭 관심을 가지시고 어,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한번 입찰을 해보시는 것도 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